안녕하십니까? 테슬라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테슬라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어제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X에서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에프에스디는 이월 십사일 이후 판매를 중단할 예정입니다. 에프에스디는 이후 월간 구독 방식으로만 이용 가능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발표 직후 시장은 술렁였습니다. 차량 판매도 예전 같지 않은데 왜 당장 들어올 목돈을 포기하는가 하는 비판이 쏟아졌죠. 심지어 일론의 일조 달러 보상 패키지 달성을 위해 실적을 왜곡하려는 것 아니냐는 음모론까지 나옵니다. 오늘 저는 이 발언의 구체적인 근거와 테슬라 주가에 미치는 단기적, 장기적 전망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로 현재 테슬라 차량 소유자의 약 십이 퍼센트만 채택하고 있습니다. 기존은 팔천 달러 일회성 구매였지만 이월 십사일부터 구십구 달러 월 구독 전용으로 바뀝니다. 이번 정책 변경은 갑작스러워 보이지만 제 관점에서 보자면 테슬라의 에이아이 전환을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에프에스디를 구입했던 하드웨어 쓰리 차량의 경우 약속했던 에프에스디 제공을 하지 못해 소송이 진행 중인데 이번 구독 모델로의 전환은 이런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사용자의 접근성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은 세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에프에스디 구독 전환의 배경, 다음으로 단기적으로 주가에 미칠 영향, 그리고 장기적 예상과 기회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제가 전략적 접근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 정책 변화로 단기적 노이즈는 불가피하겠지만 장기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십육 년부터 에프에스디를 미래자산으로 홍보했지만 차량 구입자 중 채택률은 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유는 팔천 달러의 높은 가격과 하드웨어 쓰리 차량의 자율주행 미달성으로 인한 불만 때문입니다. 실제로 고객 소송이 증가했습니다. 엔에이치티에스에이가 조사 중인 에프에스디 관련 건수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테슬라가 자동차 제조사에서 에이아이와 소프트웨어 중심의 기업으로 재탄생해야 할 필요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에프에스디를 구독으로 전환한다는 소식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일론 머스크가 X에서 전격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recurring revenue, 반복 수익을 강화하려는 시도라고 봐야 합니다.
그는 이번 발표를 통해 에프에스디가 이제 안정적 반복 수익 모델로 전환된다고 선언했습니다. 저는 현재의 상황을 자율주행 기술이 완성 단계에 이르러 정상에서 하강하기 직전의 순간으로 이해하며 멈출 수 없는 가속이 시작되었다고 평가합니다. 표에서 보듯 구독 모델은 테슬라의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판매량 마이너스 구 퍼센트의 감소 실적을 보상하며 에이아이 중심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 이번 선택은 테슬라의 불확실성을 걷어내는 긍정적 변화라고 평가합니다. 에프에스디의 일회성 판매는 그 즉시 수익 부스트를 주지만 낮은 채택률과 차량을 소유하는 한 영구적인 업데이트 약속에 대한 부담이 크죠. 그리고 지금처럼 높은 value의 평가로 주가가 유지되는 상황에 분기별 수익이 분산된다는 측면에서는 아쉬움이 있을 수 있지만 월 구독료 구십구 달러는 안정적 현금 흐름과 유연 업데이트를 제공하는 장점이 있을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선택으로 테슬라의 펀더멘탈은 더 강화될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일론의 발표 후 테슬라 주가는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해 사백삼십구 점 이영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주가 하락은 시장의 우려를 반영합니다. 테슬라의 이번 결정으로 단기적인 수익 손실과 에프에스디의 가치가 희석될 것이라는 불안을 드러낸 것입니다. 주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시장은 일회성 판매를 중단하여 목돈이 들어오는 길을 없애버림으로써 일 분기 수익 감소를 예상합니다. 둘째, 엔비디아, 현대자동차 등 자율주행 후발주자들이 언론의 관심을 받게 되면서 자율주행 산업에서의 경쟁 심화로 독보적이었던 테슬라의 우위가 약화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셋째, 에프에스디를 기대하고 구매했던 얼리 어답터들의 반발입니다. 테슬라의 이번 결정으로 테슬라가 혁신이라는 이름 아래 소비자와의 약속을 너무 쉽게 뒤집어 왔다는 것을 시장에 각인시킨 계기가 된 것입니다. 엑스나 포럼에서는 유저들이 anti-consumer라는 비판이 많으며 구매 옵션 제거로 소비자 선택권이 침해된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반복 수익 강화로 이어질 것을 예상하는 긍정적 시각의 투자자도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불안이 우세합니다. 이제 가장 핵심적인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왜 에프에스디 구독 전환이 주가의 즉각적 하락을 초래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이 변화가 투자자들의 불안을 증폭시키는가입니다. 고객 반발에 대한 제 관점은 하드웨어 쓰리 구매자들은 배신감을 느끼고 있지만 이들은 신기술 매니아입니다.
지금 당장은 테슬라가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에 스트레스를 받아 소송 위협도 불사하지만 신기술 매니아 본성상 에프에스디가 완성되면 이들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에프에스디를 구매하지 않을 수 없는 성향의 소비자입니다. 현재 이들의 불만은 충분히 타당하지만 심각한 위협이라고 보지 않는 이유이며 신기술 도입 단계의 초기 노이즈로 해석해야 합니다. 어쨌든 소송 리스크는 여전하지만 구독 모델이 이를 완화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의 주가 하락은 단기적인 시장 심리 때문으로 테슬라 펀더멘탈 변화 요인이 아니므로 장기 투자자라면 마음을 다잡고 오히려 주식수를 늘리는 기회로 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테슬라 주가의 향방은 단기적으로 어도비나 마이크로소프트의 구독 전환 사례처럼 초기 하락한 후 회복하는 과정을 거칠 수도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이제 장기 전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장기적으로 이번 결정은 일론 머스크의 일조 달러 보상 패키지 목표 중 하나인 에프에스디 천만 활성 구독자 달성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이 목표 달성으로 머스크의 보상안도 빠르게 실현될 수 있습니다. 구독 천만 건을 달성하게 되면 월 구십구 달러 곱하기 천만, 매월 약 일 점 삼조 원의 반복 수입이 발생하게 됩니다. 에프에스디 구독 수익은 사실상 백 퍼센트 마진이라고 평가해야 합니다. 일 년 기준 십오조 원의 순이익이 추가되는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인 것입니다. 그래프에서 보듯 구독은 안정적 현금 흐름을 창출합니다. 그리고 에프에스디의 구독은 테슬라를 소프트웨어 회사로 재정의하게 될 겁니다. 저는 여기에 추가하여 별도의 가설을 세워봤는데요. 이번에 정책 변경이 사실은 에프에스디가 이미 완전한 완성 단계에 도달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에프에스디 채택률이 겨우 십 퍼센트를 조금 더 넘겼던 상황이었다 보니 해본 생각인데요. 사실 자동차를 구매할 때 옵션으로 천만 원을 선뜻 지불할 수 있는 소비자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거기에다 최근 엔비디아와 벤츠의 도전, 현대차의 자율주행 택시 사업 진출 등 테슬라를 추격하는 움직임이 매우 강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에프에스디 기술이 완성되었다는 것을 전제로 일론 머스크가 이 기회에 시장을 완전하게 장악해버리자라는 의도로 구독 모델로 전격 전환하여 시장에서 선점 전략을 펼치려는, 그래서 업계에는 초비상이 될 수도 있는 무시무시한 움직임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감히 경쟁사가 도전할 수 없도록 현재의 우위를 활용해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그런 의도일 가능성도 매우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가설이고 지켜봐야 할 부분이지만 테슬라의 대담한 비전이길 바라는 마음도 사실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에프에스디 구독 전환은 단기적으로 주가의 하방 압력을 가했지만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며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펀더멘털이 더욱 견고해지고 고정적인 현금 흐름이 테슬라의 가치를 더욱 크게 높여주리라 예상합니다. 오늘 저의 분석이 여러분의 인사이트를 넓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